무한 소통!
소통!
<laughs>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민중당 울산시당 사업해설단 무한소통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분이 한 분 나타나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김성희입니다.
야. 네, 반갑습니다. 박인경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중구 사무국장님, 동구 사무국장님, 저는 시당 사무처장 조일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야.
자, 오늘 미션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난주 양승태를 잡아라 다 이해되셨죠? 자, 오늘은 뭔가 하나 볼까요?
네.
아, 시월 이십팔일 당원 마음을 모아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 시월 이십팔일은 아! 민중당 울산시당 가을운동회 날이지요. 어, 근데 왜 이게 미션... 아! 당원들이 다 모여서 한, 하, 하나의 어떤 마음을 모으자 이런 미션인 것 같습니다.
네. 박인경 국장님이 기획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재밌습니까?
네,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민중당 당원들과 함께 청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그 청군 백군으로 나눠져서 즐기는 신나는 명랑운동회도 준비되어 있고요. 가족 단위로 참가하시는 분들, 분회 단위로 참가하시는 분들이 함께 단결할 수 있는 신개념 미션 프로그램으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아이들이 행복한 우리 당원 가족 운동회를 만들기 위해서 베이비시터는 물론 준비되어 있고요. 어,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에어바운서까지 저희가 큰맘 먹고 준비했습니다.
아빠들도 편안합니다. 자, 여기가 장소가 혹시 어디일까요?
아, 장소는 그 구강동초등학교고 지금은 울산인성교육센터라고 합니다. 아담한 운동장과 주변, 주변에 그 바다도 있고 아주 좋은 곳입니다. 와, 빨리 가고 싶다!
야!
하나, 둘,
셋, 넷. 왔어 모여 함께 하나가 되자. 왔어 모여 함께 하나가 되자. 물가시 멋진 나무같이 흔들리지 않게.
빨리 갑시다.
빨리 가요!
야! 이십팔 일 날
함께 모입시다.
안녕!
만나요.
반갑습니다. 민중당 울산시당 사업해설단 무한소통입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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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거 아니잖아.
무한소통 해야지, 무한소통.
그래, 무한소통 타는 거예요, 같이.
다시, 다시, 다시. 아.
그래.
자, 큐.